자, 문제 봅시다. A1, B1 요놈의 길이가 2고요. B1, A2 이 길다란 길이가 3이래요. 이거 되게 헷갈린다. 어떻게 할까? 요 길이가 3이다. 이렇게 기록해 둘게요. 그리고 A1, B1, A2. 아, 좋아. 여기가 60도래요. 일단 여기서 보자마자 아, 길이 두 개 알고 각에 대한 정보 줬으니까 무조건 코사인 법칙 써서 요 길이도 알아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줘야 돼요. 그럼 그거 한번 바로 가볼게요. 요 길이 L이라고 하면은 너 제곱은 너 더하기 너 마이너스 2, 2, 3의 코사인 60도 이렇게 될 거고, 약분 약분 하면은 13 빼기 6이니까 7 되겠죠? 그럼 요 길이가 루트 7이 될 거고요. 그리고 또 여기서 우리가 깨우쳐야 되는 게, 항상 도형 문제 풀 때는 어떤 조건이 새로 들어왔을 때 거기서부터 꼬리 물기를 잘해야 된다고 했죠? 그러면은 요 각도 알고 요 길이도 아니까 사인 법칙을 쓰면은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까지 한번 구할 수가 있겠죠? 해봅시다. 자, 사인 60도 분의 1분의 루트 7 하면은 루트 3분의 2 루트 7인데 요게 2R이니까 이 반지름 길이가 루트 3분의 루트 7이겠다라는 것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문제에서 쓸지 안 쓸지 판단해야 되지만 지금 구한 것들은 너무 필수적인 거라서 그냥 일단은 무지성으로 구해봤어요. 근데 뒤에 읽어보면 웬만하면은 이게 사용이 될걸요? 자, 한번 마저 읽어보자. A2를 지나고 너랑 평행선을 긋고요. 너랑 너랑 만나고, 아니 선을 긋고 또 이렇게 대각선 두 개를 그어서 교점을 C1이라고 하고 요 도형을 R1이라고 하재요. 그러면은 일단은 우리가 초항을 갖다가 먼저 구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너랑 너랑 평행하다고 했어. 그리고 지금 요 원에서 잘 보니까 너를 갖다가 원주로 삼을 때 이 원주각이 여기랑 여기가 똑같죠? 그러면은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기도 60도가 되겠네요. 라는 거 판단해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지금 얘랑 얘가 평행선이잖아. 그러면은 뭔가 엇각 같은 거를 또 우리가 찾을 수 있나? 이 생각을 해봐야 돼. 근데 여기가 60도고 너랑 너랑 평행해. 아, thank you. 그러면은 여기도 60도가 되겠고요. 너에 대한 엇각인 여기도 60도가 되겠네. 그럼 여기도 60도, 여기도 60도니까 정삼각형 두 개가 숨어 있었네요. 요런 거를 우리가 판단해 볼 수 있겠어요. 그죠? 그러면은 여기랑 여기도 60도가 된다면은 요 각이랑 요 각은 120도가 되겠죠. 그죠? 뭔가 굉장히 많은 정보를 알아낸 것 같아. 이거를 이제 정답을 내는 데까지 이어가야 되는데, 아니면은 아, 이렇게 합시다. 지금 색칠된 부분 넓이를 구하고 싶잖아. 근데 우리 이렇게 구하는 게 오히려 편할 것 같아. 이 커다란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거 되게 쉽죠? 우리 모든 정보 알고 있으니까 거기서 정삼각형을 빼면은 이 넓이 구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요 넓이에서 쬐끄만 정삼각형을 빼주면은 이 넓이도 편하게 구할 수가 있겠죠. 그런 식으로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요 친구 넓이를 구해보시면요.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사인 60도니까 이렇게 될 거고, 약분약분하면은 2분의 3 루트 3 되겠죠? 거기서 요 정삼각형 빼줄 거야. 근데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가 2니까 너에서 4분의 루트 3의 a제곱, 한 변의 길이 제곱 빼주면 되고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너무 많은 걸 지웠네. 여기서 빼줘야 되죠? 약분약분하면은 루트 3이니까 너에서 너 빼주면은 2분의 루트 3 만들어지겠죠? 좋습니다. 자, 이번엔 요 삼각형의 넓이 구해볼 건데, 지금 보시면은 너가 정삼각형이니까 요 길이가 2지. 그럼 요 길이 뭐야? 1이야. 요 길이 1이라고. 요 길이도 1이라고. 그러면은 요 삼각형 넓이는요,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1 곱하기 사인 60도가 될 거고, 여기서 요 삼각형 넓이 빼줄 건데 걔는 그냥 4분의 루트 3 곱하기 1이 되겠죠? 그럼 4분의 3 루트 3에서 너를 빼주면은 4분의 2 루트 3, 즉 2분의 루트 3 되겠죠? 오잉? 너랑 너랑 넓이가 둘 다 2 루트 3으로 똑같네. 그럼 초항은 너랑 너를 더해주니까 그냥 루트 3이 되겠어요. 좋아요. 그러면 우리가 공비만 깔끔하게 구하면 되겠네요. 자, 보니까 아, 너는 되게 뻔하다. 요 도형이랑 요 도형에 대해서 상황이 반복되고 있어. 그러면은 우리가 이쪽이랑 이쪽 대응되는 두 길이의 길이비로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죠? 요 길이이고요. 요 길이 1이에요. 그럼 길이비가 2대 1이고요. 넓이비는 4대 1 되겠죠? 너에서 너로 갈 때 4분의 1 곱해지죠? 그럼 정답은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 루트 3이 될 거고, 이거 계산해 보시면은 3분의 4 루트 3이 정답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